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중에 계신 하나님, 우리 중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 이스라엘 자손이 어, 모세에게 어, 기업을, 땅, 땅을 기업으로 분배를 받았습니다. 어, 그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어, 요르단, 어, 동, 요르단 강 동쪽에 있는 땅에 어, 르우벤 그리고 갓, 므낫세 반지파가 땅을 분배를 받아 정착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땅 가운데 어, 이 르우벤 또 갓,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이 어, 제단을 쌓았습니다. 근데 그 제단에 쌓여진 모습을 보면서 강 건너편에 있던 열 지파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감을 느꼈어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 반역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신들만의 제단을 쌓는 것이 아닌가라는 위기감을 느껴서 어, 찾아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 앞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들은 전쟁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돌이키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그 만남을 통해서 어, 좋은 설명을 듣고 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 제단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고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전하기 위해서 세운, 세운 것이라는 것을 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록된 장면이 오늘 본문에 함께 나누는 이 장면이에요. 오늘 본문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의 삶 가운데 좀 두 가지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모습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삶의 자세를 가지고 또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갔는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함께 우리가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가지고 살아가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대화를 나눈 후에 열 지파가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냐면 좋게 여겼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좋게 여겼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감정적으로 마음의 기쁨이 있는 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차적으로는 전쟁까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찾아갔는데 그들의 마음 안에서 우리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였을 때 느끼게 되는 기쁨이 될 수 있고 또 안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기록된 좋게 여겼다라는 이 표현을 구약의 다른 장면을 생각을 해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였을 때 기뻐하는 것 또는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기 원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창세기 사 장에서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평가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 장 칠 절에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선을 행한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좋게 여기다라는 것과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선을 행했을 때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옳은 행동을 하였다라면 내가 어찌 내 앞에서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라고 가인을 책망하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신명기 육 장에서 모세의 설교의 한 장면인데 신명기 육 장 십팔 절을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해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선량한 일을 행하다는 것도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좋게 여기다라는 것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바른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르우벤 자손 또 갓 자손, 므낫세 자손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는 모습을 확인했던 열 지파의 대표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냥 내가 전쟁을 피할 수 있어서 기쁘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을 때 그 뜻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서 느껴지는 기쁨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기록되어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삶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고자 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 가운데 이 죄가 여호와 앞에서 범하여지지 않았다는 것을 통해서 기뻐했던 것이에요. 이 죄를 범하다라는 것은 메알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단순하게 도덕적으로 또는 윤리적으로 무언가를 잘못한 모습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언약의 불성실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언약을 파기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지적했을 때 사용했던 죄를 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도덕적으로는 선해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제사가 우리, 우리의 인간적인 관점에 봐, 우리가 봤을 때 그렇게 아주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 않았습니까? 가인도 나름 열심히 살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텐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기준에 합하지 않았던 것이죠. 모세의 설교에서 기록되고 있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는 거에서 중요한 것은 여호와 보시기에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기준을 따라가라, 세상에서 말하는 선한 사람이 되어라, 세상에서 말하는 착한 사람이 되어라가 아니라 여호와 보시기에 선량한 삶을 살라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오늘 하루를 우리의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혹시 공부한 학생이 있다면 학교에서 아니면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사역의 자리가 있다면 사역의 자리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까? 어, 제가 예전에 국제제자훈련원이라는 제자훈련을 담당하는 그 기관 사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저의 제 앞에서 사역을 하셨던 분이 오랜 시간 참 훌륭하게 사역을 하셨던 분이셨어요. 제가 전임자에게 사역을 물려받으면서 딱 한 가지 부탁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다섯 명과 함께 우리 풀타임 스태프가 다섯 명이 함께 방을 사용하면서 제자훈련 사역을 감당했었는데요.
어, 저에게 이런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황 목사님, 어, 다른 것은 인수인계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딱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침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그, 당, 그 당시 아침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 팀이 함께 모여서 매일 아침마다 함께 큐티하고 말씀 나누면서 기도했던 시간을 의미했습니다. 어, 매일 아침마다 하루도 빼놓지 아니하고 짧게는 한 시간에서 조금 길게는 두 시간까지 그날 큐티를 나누고 또 우리 개인의 삶을 나누고 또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 주시는 뜻을 구하면서 기도했던 시간이 있었어요. 어, 그때 제가 배웠던 것이 이것입니다. 모든 사역은 그 시간 다 결정이 되었구나라는 거예요. 어, 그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사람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다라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다라면, 하나님의 기준 앞에 내 삶을 비춰보았다라면 어떻게 그 사람의 삶이 나태할 수 있으며 그 사람의 삶이 게으를 수 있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선 자의 삶이 사람 앞에서 부정직할 수 있겠냐라는 것이에요. 그럼 저에게 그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그 아침 시간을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정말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인생에서 어쩌면 가장 열심히 살았던, 가장 성실하게 살았던, 가장 바로 서고자 노력했던 시간이 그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오늘 본문 앞에 다시 한번 들었어요. 어, 그때의 열심을 다시 회복, 회복하고 싶다. 그 아침 시간을 회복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무언가를 좋게 여겼을 때 기뻐했던 것처럼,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나의 생각, 나의 경험, 이 세상의 무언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통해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주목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주목하라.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삼십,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을 찬송하였다. 그 사람들이 사람과 사람의 대화 가운데 좋은 사람들을 뽑아서 보냈기 때문에 외교적으로 잘 이야기를 나눠서 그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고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었어요. 물론 사람과 사람이 만난 것이었습니다. 열 지파의 대표들이 가서 만났고 그 앞에서 아마 좋은 대화를 나눴겠죠. 그런데 이것이 단순하게 사람과 사람의 해프닝으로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등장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찬양했다라는 찬양이라는 것은 바라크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바라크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다른 곳에서 어떻게 쓰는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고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이 송축한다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다는 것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다윗은 어, 시편 백삼 편 뒤를 쭉 보면은 어떤 고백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업적을 그가 발견하고 찬양하고 있다는, 그때 하나님을 송축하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 다윗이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여러분, 이 시편 삼십사 편은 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척하고 침을 흘리면서 걸었던 그 시간을 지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서서 찬양했던 장면이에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어, 비참한 모습입니까? 인생에서 가장 밑바닥의 모습이 어쩌면 그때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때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송축하고 찬양했다는 것이요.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다윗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한 것이죠. 그리고 그가 다 하나님이 그의 삶 가운데 무슨 일을 행하셨는가를 기억했을 때, 그것에 주목했을 때 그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삼십일 절에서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라고 고백합니다. 삼십사 절에 그 제단, 그 제단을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 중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 그냥 존재적으로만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일상 가운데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을 주목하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다 영적으로 해석하여서 다 하나님과 연관지어서 해석하려는 것은 자칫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하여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그 행하신 일을 주목하였을 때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인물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 가운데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삶을 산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외교적으로 어려운 일을 해결한 것인데 그 가운데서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삶 가운데 주권자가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개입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하고 보는 것이 어려운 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이 너무나 동일한 패턴으로 루틴한 삶을 살아가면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하심을 고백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 삶의 기적을 경험하지 않고 그냥 매일의 삶을 똑같이 살다 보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고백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는 우리의 삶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지속되다 보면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우리의 삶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계속되다 보면 우리의 삶에 낙심이 찾아오죠. 질병으로 인하여서, 관계로 인하여서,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신분의 문제로 인하여서 오랜 시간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다 보면 또 하나님의 임재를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럴 때 어떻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주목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신 가장 위대한 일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가장 위대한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의 삶의 정중앙에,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자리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다면, 여러분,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아, 십자가면 모든 건 다 괜찮습니다. 그냥 복음이고 믿음이고 은혜면 우리의 삶의 어려운 문제 다 덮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말씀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정말 여러분과 나누기 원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일상 가운데, 삶의 어려운 시간 가운데 우리의 삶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행하신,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행하신 그 위대하신 일을 기억할 수 있다면, 그, 그리고 그 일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나와 상관 있는 일이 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심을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해요. 제가 예전에 어, 이러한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사람에게 가장 큰 저주는 목마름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 메마름이다. 맞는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에게 가장 큰 불행은 목마름이 아니라 감사가 메마른 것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메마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향한 이 찬양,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메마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미 행하신 큰 일 앞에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며 선포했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선포대로 고백대로, 고백대로 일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